안녕하세요, 오겜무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크론의 공중섬 어려움 간단 공략 영상으로 보스의 중요 기믹과 패턴들을 간단하게 정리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중간 보스 티에는 전투 중 서로 붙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데요. 어려움 난이도라 피해가 상당하니 일정한 간격을 반드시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티에의 중요 기믹 파괴법은 이전 난이도와 동일합니다. 티에가 중앙으로 이동하면 해독 라플레시아를 빠르게 처치해 해독 장판을 만들어 모두 모인 다음 장판을 순차적으로 이동하며 깔아주는데, 캐릭터 간 충돌이 있으니 회피기를 사용해 한 칸씩 이동하며 장판에 깔아줍니다. 장판은 총 4회 떨어지며 주변 독이 사라질 때까지 3번의 공격을 버티면 기믹은 종료됩니다. 티에는 해당 기믹을 주기적으로 반복하며 같은 방법으로 파괴하시면 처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중간 보스 타몬은 생명력 흡수 기믹과 석화를 조심해야 하는데요. 타몬의 몸이 보랏빛으로 빛나면 마법 흡수, 붉은 빛으로 빛나면 물리 흡수로, 보랏빛이라면 마법 기반의 클래스들은 딜을 중지하고 붉은 빛이라면 물리 기반의 클래스들은 딜을 중지해야 합니다. 만약 무시하고 공격할 경우 체력이 빠르게 회복되니 타몬의 몸색을 확인하고 해당 클래스는 딜을 중지해 주시면 됩니다. 타몬은 주기적으로 지면에서 바위를 생성하는데 바위에 피격되면 석화 상태가 되어 주변 파티원이 빠르게 풀어주어야 하고 이후 연계되는 피할 수 없는 광역 공격에도 대비해야 합니다. 타몬은 생명력 흡수 기믹과 석화 패턴만 조심하면 어렵지 않게 처치할 수 있습니다. 바크론은 어려움 난이도에서 주기적으로 모든 대상에게 투사체를 사용해 공격하는 패턴이 추가되는데요. 이때 투사체가 떨어진 지역에 오랜 시간 유지되는 장판이 생성됩니다. 따라서 장판을 외곽에 깔아주는 것이 중요하니 바크론이 지팡이를 들고 구체를 소환하는 전조를 확인하면 즉시 외곽으로 이동하여 장판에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바크론의 중요 기믹은 줄넘기와 바위 탈출 기믹이 있습니다. 줄넘기는 점프로 넘어야 하는 고리와 직선 방향의 공격이 동시에 등장하는데, 직선 방향의 공격은 한 번 지나간 위치가 안전하니 첫 공격을 회피 후 해당 위치로 이동하면 직선 공격은 쉽게 회피할 수 있습니다. 고리는 두 번 피격되면 거의 죽기 때문에 보스와의 거리를 벌려 안전하게 넘는 것이 중요하고, 마지막 공격은 보스가 지팡이를 들고 내리치는 모션 중 들어 올리는 것을 보고 점프하면 쉽게 회피할 수 있습니다.
바위 탈출 기믹은 보스가 중앙으로 이동 후 모든 대상을 끌어당긴 뒤 바위로 가두고 즉사 패턴을 사용합니다. 이때 즉사 패턴을 사용하기 전 붉은 바위를 빠르게 제거하여 탈출해야 하는데, 주의할 점은 공격 타겟이 보스에게 향할 수 있으니 ESC로 타겟을 한번 풀고 붉은 바위를 확실히 타겟 설정한 뒤 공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크론은 탱커와 근접 딜러에게 상당히 중요한 패턴이 하나 있습니다. 바크론의 지팡이 끝이 초록색으로 빛나며 보스의 어그로 대상자가 속박에 걸린 뒤 도넛 패턴을 연계합니다. 이때 보통 탱커가 속박에 걸리게 되는데 나머지 파티원이 속박 대상자를 빠르게 공격하여 속박을 해제해야 후속 공격에서 탈출할 수 있으니 다른 파티원들이 빠르게 반응해 주어야 합니다. 이후 높은 확률로 바크론이 포효 후 발구르기 패턴을 연계하는데 왼발 오른발 순으로 공격하며 범위가 넓고 피해량이 높기 때문에 전조를 확인하면 근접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어려움 난이도는 피해량이 전체적으로 높아 부활석을 많이 사용할 수 있으니 패턴과 기믹 파괴법을 확실하게 이해하신 뒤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